제가 먼저 할게요. 네. 반말로 해도 될까요? 그러면 반말체.
왜 여러분들이 동의해 주세요? <laughs> 저에게 네, 예, 그래요.
이건 게임이니까. 형 처음에 좀 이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같이 함께 공연을 하면서 이번에 외초조선 같이 하면서도 느끼는 건 정말 동생들을 아낄 줄 아는 사람이고 너무 좋은 사람인 것 같아. 너무 옛날에 안 좋게 생각해서 미안해. 왜 주먹을 꽉 쥐세요?
나는 아니.
네.
나는 너 처음 봤을 때부터 나랑 같은 결이라고 생각했어. 네가 그렇게 느꼈다면 잘 본 거야.
잘 맞잖아. 너무 잘 맞잖아.
우리 같은 종류야. <laughs> 동류.
맞아요.
동류라고 생각하고
맞아요, 진짜.
같은 결이라고 생각해.
<laughs> 이거 뭐예요? 어떻게 해야 돼요? 뭐 포옹을 해야 돼? <laughs>
아니 또 규형이가 그 뮤지컬 스타에 나왔었던 거 여러분 보셨어요?
아, 뮤지컬 스타 아니거든요.
아, 뭐였죠?
더블 캐스팅.
아니요. 더블 캐스팅 말고 그 디어 에반 한슨 할 때 맞잖아요.
아, 깜짝이야.
뮤지컬 스타 아니에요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맞잖아요. 아니 그때 인터뷰를 하는데 셔츠에 야자수 모양이 생긴 셔츠를 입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연락을 했거든요. 너 이거 살짝
전혀 아니었어요. 근데 왜 진짜 그랬을까?
뭐야 이거 선견지명이야 뭐야 이랬는데 촬영 후에 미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그 셔츠가 이게 되지 않았나. <laughs> 네, 여튼 그렇게 해서 예, 지금 우리 같은 한 식구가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재밌게 잘 공연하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또 이번 입사했으니까 또 저희 대표님에게 또 마지막으로 또 영상 편지 한번 띄워주세요.
네, 지금. 네.
네.
아,
대표님이 보고 계실 거예요. 대표님이 보고 계셔.
노래로 해도 될까요?
아니, 안 돼요. 편지로.
It's feel like beautiful day. Yeah, 너무 행복합니다. 너무 행복해요. 정말 제가 이 공간에 이렇게 너무나 좋은 분들과 함께 이 공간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지금 영광이고, 네, 좋아합니다. 대표님 좋아합니다. <laughs>
지금 은근슬쩍 또 저희 대표님 또 이렇게 준수 형 성대모사를 모창을 또 3등 드릴게요.
아니, 아니. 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, 조만간 한번 네, 1인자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자, <laughs> 다음 무대는요. 저희 팜트리 여신의 무대. 자, 불러볼까요? Come on, babe. 다 함께 즐겨볼까요? 큰 박수 보내주세요.